최근 세계적 사태에 대해 한 네티즌이 깨달은 것이라는데 시사멘터리가 좀 각색했습니다. 미국 생각보다 허술하다. 설마 미국도 다른 나라처럼 진단도 느리고 의료용품이 없어서 저럴 줄은 몰랐죠. 유럽 생각보다 훨씬 허술하고 뭐뭐하다. 축제, 피크닉에 근데 지들이 아직도 최고라고 자뻑까지 남아있어요. 일본 생각보다 훨씬 뭐뭐다. 야, 일본 이렇게까지 수준이 떨어졌던 나라인지 몰랐습니다. 이런 나라한테 우리가 지배를 당한 거야? 라는 생각도 들고요. 요즘에는 일본 뉴스 하나하나가 배꼽 빠지는 해외 토픽입니다. 중국 생각보다 훨씬 얼굴이 두껍다. 두껍다고 생각했었는데 몇 배 더 두껍습니다. 베트남 생각보다 훨씬 근자감이 있다. 중국하고 일본의 안 좋은 모습만 모아놓은 것 같습니다. 아랍에미리트 내가 날 그렇게까지 좋아하는지 몰랐어. 그래서 월드컵 예선 때마다 우리에게 아낌없이 승점 삼 점씩 줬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요즘 일본 이 정도일지는 몰랐다. TOP seven. 먼저 일본의 온라인 개학이 이슈였죠. 한국 교사만 출석, 일본 학생들만 출석. 온라인 개학인데 학생들은 모두 교실에 모아두고 선생만 온라인으로 화면에 출연한 것도 해외 토픽감이었습니다. 뭐 저것도 그냥 유에스비 꽂은 거 아닌가? 그런데 저렇게 된 과정을 한 네티즌이 유출을 해봤습니다. 개학을 못함, 온라인 수업의 필요성은 인지함. 그러나 아날로그의 나라인 일본은 가정에 가능한 단말기나 인프라가 부족, 신속 대처도 불가능. 윗선에서는 한국도 한다니까 계속 온라인 하라고 무리한 요구. 공무원들은 해야만 함. 그래서 머리에 입력합니다. 개학한다, 온라인 수업을 한다, 격리한다. 그렇지만 일본이기 때문에 산출된 결과는 선생이 혼자 격리돼 온라인 수업을 진행한다. 뭐 이렇다는데 일본 후생성이 드라이브 스루를 도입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일본인들 또 이러는 거 아닌가 엄청 기대가 된다는 댓글도 있습니다. 온라인 개학 신박하다. 드라이브 스루도 사람들은 줄 세워두고 간호사가 차 타고 콧구멍 쑤시면서 다니면 되겠네. 그런데 요즘 일본 상태 보면 진짜 이럴지도 모르겠네요. 얘기 나온 김에 일본의 드라이브 스루, 일본 정부, 일본 방송 이랬다 저랬다 좀 하지 좀 마가 두 번째입니다. 십칠 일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그동안 드라이브 스루의 소극적인 입장이었던 일본 후생노동성은 각 도도부현의 자체 판단으로 테스트 장소를 설치 운영할 수 있다며 지자체의 책임을 떠넘기면서 드라이브 스루를 공식 인정했습니다. 그 전에 한 방송에서 어떤 여자가 한국의 검사 방식은 의사들이 철저한 조치를 하고 하는데도 한국은 위험하다고 했다가 독일에서 한국을 따라하니 똑같은 여자가 독일은 또 안전하다고 하고, 그러다가 후생성은 한국을 딱 꼬집어 얘기하진 않았지만 의사가 직접 테스트를 하지 않으니 위험하다고 황당한 소리를 했었는데 이번에 도입하면서 한 얘기도 웃깁니다. 질문! 장점이 많은 드라이브스루 검사 일본에서는 왜 도입이 늦어진 겁니까?
후생성 관계자가 대답합니다. 한국의 드라이브스루 방식은 방어 대책이 불충분해 보였다. 이후 미국이 방어 대책을 충분히 업그레이드한 것으로 보여 도입하게 되었다. 아니, 한국 대책이 그래 보였으면 보완해서 하면 되지. 방역 대책이라 봐야 방호복, 클린 룸 이런 건데 이제 와서 이게 말이야 방구야. 일본이 이렇게 테스트 숫자도 적고 늦었던 이유는 테스트 능력, 인프라 자체가 한국에 비하면 후진국이라고 인정한 일본 전문가도 있었죠. 그리고 일본 방송에서 한국에 주재하는 기자가 한국 상황을 설명하는데요. 한국은 일본과 달리 상점들이 문을 닫은 곳도 없고 예전만큼 혼잡하지는 않지만 서울도 거의 평소 때와 같이 생활한다. 최근 판정자도 이십 명대로 급감해서 일본처럼 의료 붕괴니 뭐니 그런 소리도 없고 테스트 수도 여유가 있어서 핀란드의 테스트 의뢰까지 처리해준 상황을 얘기해줍니다. 그러자 진행자가 충격적인 발언을 합니다. 일본의 전문가들도 검사를 따라잡지 못하면 한국에 도움을 받자는 전문가도 꽤 계십니다. 그러자 시간이 다 됐군요. 감사합니다. 라고 기자가 황급히 대화를 끊는데요. 이 방송은 그 여자 의사라는 사람이 한국 드라이브스루에 황당한 트집을 잡았던 그 방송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싫다던 한국 방식 워킹스루 무단 모방이 세 번째입니다. 일본 후생노동성은 드라이브스루에 이어 일부 병원은 워킹스루도 따라한다고 인증했는데요. 아사히 신문에 보도된 일본에 설치된 부스입니다. 한국이 원조인 양방향 워킹스루입니다. 일본이 따라한 것과 거의 같은데요. 화학, 전자, 에너지 분야에서 필수 장비인 글로브박스 시장에서 국내 점유율 일 위인 고려기연에서 최초로 만들었는데 한국에서 시연한 지 팔 일 만에 미국에서 열 대를 수입하겠다고 연락이 왔고 필리핀, 카타르 주문 제품도 제작 중이며 오십여 개 국가 수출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부스 안에 있는 검사자는 방호복을 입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양압, 음압 기술을 적용해 양압은 부스 내부 압력을 외부보다 높여 침투를 막고 음압은 내부 압력을 외부보다 낮춰 외부 유출을 막는다는 고유 기술 덕분이라고 합니다. 타국에서 제품을 모방할 수 있어 상표 등록을 마쳤고 특허 우선 심사제도 신청, 특허 청장도 이미 실무진을 직접 만나 신속한 특허 심사를 약속하기까지 했다고 하는데 일본은 그냥 모방한 것 아니냐, 사진에 양압장치도 보이지 않는데 부실해 보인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아베가 골판지 사랑하는 이유가 네 번째입니다. 현재 일본 도쿄 나리타 공항은 일정 간격으로 놓여있는 골판지로 가득합니다. 이곳을 통해 귀국한 일본인들은 테스트를 하고 음성을 받아야 골판지 격리시설을 탈출할 수 있는데 하루 이틀은 걸린다고 합니다. 아니 그럼 그 시간 동안 공항 전체가 위험해지는 것 아닌가요? 크루즈선에서도 못 내리게 하더니 또 이러네요. 그것도 골판지에. 참고로 한국은 공항에서 즉시 별도 시설이나 병원으로 바로 이동합니다. 일본은 이미 도쿄올림픽 선수촌에 골판지 침대를 쓴다고 해서 세계에 큰 웃음을 준 바 있고 작년 태풍 피해 때도 골판지로 이재민을 수용해서 안습함을 안겨주고 한국의 쾌적한 이재민 시설과 비교되어 태풍 피해 일본인들을 한 번 더 멘붕 오게 했었죠. 그런데 아베가 저렇게 골판지를 좋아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아베 신조 총리의 형으로 알려진 아베 히로노부가 이천십이 년부터 각종 골판지 원지, 골판지 제품 판매, 수출입, 외국 간 거래를 주로 맡아 추진하는 미쓰비시 상사 패키징 주식회사의 사장이라는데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아베가 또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끝나지 않는 아베 마스크의 전설입니다. 일본이 오천이백억을 투입해서 가구당 두 매씩 우리나라에서라면 쳐다도 안 볼 천 마스크를 보내준다고 한 지가 이 주가 넘은 것 같은데 아직 구경도 못한 사람이 대다수인 상황에서 받아보니 너무 작고 세탁을 하면 줄어들고 찜통에 넣고 소독했더니 녹아 없어져 버리거나 재질이 무슨 거지같이 허술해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 이런 항의가 쇄도하자 후생성의 답변들이 걸작입니다. 후생성은 천 마스크를 배포하며 친절하게 마스크 세탁법 동영상까지 올려 일본인들을 기초까지 교육해주었던 친절한 곳인데요. 일본 후생성은 천 마스크가 작다, 어른용인가라는 항의성 질문에 배포하는 천 마스크는 세로 구 점 오 센티미터, 가로 십삼 점 오 센티미터로 시판 어른용으로 입과 코를 덮기에 충분한 크기라고 생각한다고 공지했습니다. 또한 귀를 연결하는 고무줄이 끊어지면 테이프 끈 등으로 묶어서 쓰면 된다고 다시 한번 친절한 답변을 덧붙였습니다. 이야, 이건 음식이 싱겁다면 소금을 넣으면 된다급의 답변이군요. 그런데 아베 총리는 얼굴이 큰 것일까요? 마스크가 작은 것일까요? 너무 궁금하네요. 한편 일본 뉴스포스트 세븐에서 일본인 천구백구십사 명을 상대로 설문조사한 결과 아베 마스크를 쓰겠다고 응답한 이들은 이십사 점 일 퍼센트, 쓰지 않겠다는 응답은 칠십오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넘버 육. 의료인 차별하는 일본. 최근 일본 후생성 트윗입니다. 치료에 임하고 있는 의료종사자의 아이들이 보육원 통원을 거절당했다, 의료종사자가 택시 승차를 거절당했다 같은 매정한 사례들이 많은데 의사나 간호사 등 의료종사자들은 위생점검을 충분히 한 후 국민을 위한 의료활동을 하고 있는데 정확하지 않은 정보로 의료종사자를 대하는 것을 삼가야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인권 침해가 될 수도 있으니 괴롭히지 좀 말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일본인들이 의료인들은 감염에 많이 노출된 환경이니까 자기들도 옮을까봐 저러는 거라는데 참 충격입니다. 최근 사태로 유럽에서 아시아인들을, 중국에서 아프리카인 등 외국인에 대해 저러는 것은 봤지만 자국인, 그것도 아무리 직업이라지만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헌신하는 의료인들에게 저러는 행위는 정말 듣도 보도 못한 것 같은데 오죽하면 일본 방송에서도 다루었습니다. 택시기사들이 기타 하리마라는 병원 직원들의 승차를 거부한다는 말들을 한다고 합니다. 병원 측에 따르면 그 외에도 병원 직원인 것을 알고 이 사업체가 일방적으로 예약을 취소해버렸다던가 했다는데요. 원내에서 판정자가 나온 다른 병원은 병원 직원의 자녀들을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같은 곳에서 등원시키지도 말고 졸업식도 보내지 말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러니 병원 부원장은 직원들의 심리 케어에 대해서도 신경 쓸 계획이라고 하네요. 힘드시겠어요. 아무리 일본인이지만 힘들어도 헌신적으로 일하는 의료인들이 많을 텐데 정말 사기가 떨어지겠습니다. 일본의 저런 괴롭힘 문화도 문제이다라고 하는데 수십 년 전 우리나라에 이지메라는 말이 처음 들어왔을 때 문화 충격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사회도 그런 일에서 자유롭지 않고 그런 일들이 존재하니까 집단 괴롭힘이라는 단어도 정착되었겠죠. 우리도 반성합시다. 그리고 정말 힘드실 텐데 헌신하고 계시는 대한민국 모든 의료인 관계자분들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사실 일본에는 더 충격적인 일이 있었습니다. 저번 달 일본 뉴스인데 무분별하게 한국처럼 테스트를 많이 하면 의료인들이 그 사람들에게 전파될 수 있으니 테스트를 중지해야 한다는 충격적인 발언입니다. 개인 의사도 아니고 일본의 무려 의사협회에서 공식 성명을 낸 것이죠. 와우. 앞의 상황은 무지에서 비롯된 공포로 일반 일본인들이 일본 시스템을 못 믿고 좀 그렇다고 생각 들었습니다만 일반인들을 전문 지식과 행동 양식으로 지도를 해야 할 의료인 단체까지 이럴 정도이면 무지를 넘어서 뭐랄까 뭐 말이 안 나오네요. 일본도 같은 의사인데 히포크라테스 선서 그런 것도 없나요? 의료 붕괴라는 말을 일본은 많이 쓰고 엄청 두려워하던데 일본과 병상수 등은 비슷한 한국에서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이유는 역시 일본과는 비교도 안 되게 헌신적인 의료인들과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네요. 일곱 번째, 손 드는 사람만 백십만 원 준다. 아소다로 일본 부총리 겸 재무상은 어제 그동안 긴급 경제정책으로 저소득층에게 삼십만 원을 준다 했다가 아베 총리가 전날 전 국민에게 십만 원을 준다고 바꾼 것을 또 바꿔서 모두에게 주는 게 아니고 희망자, 곧 지원자에게만 준다고 발표했습니다. 최근 아베의 지지율도 떨어지고 자민당 내부도 장악하지 못하고 있다에 이어 퇴진설까지 나도는 가운데 현재 아베 입지가 극명하게 나오는 장면인데 모두 주는 것을 연립내각인 공명당에서 절대 합의하지 않겠다고 하자 물러선 것이고 또 자민당 내에서는 전에 총리도 했었던 아소다로가 더 영향력이 있다는 설을 하나 증명한 셈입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아소다로가 손을 드는 사람이라고 표현한 것이 자기 돈도 아니면서 국민을 아래로 보는 표현이고 자기는 금수저 출신이어서 저러는 것이며 근본 지원금의 취지가 경제 소비 활성화가 아니고 진짜 생계가 어려운 사람을 돕자는 취지라고 정부는 얘기하면서 정보 접근성이 떨어지는 노인, 극빈층은 신청도 못할 수 있고 남의 시선 등 심리적 장애물 등 사회적 분단을 일으키고 지출만 줄이려는 것이다라는 비판이 일본에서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아날로그 사회인 일본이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 당시 했었던 정액급부금 사무 절차를 기억해보면 먼저 자치단체에서 신청해야 해당인 앞으로 신청서가 송부됩니다. 두 번째, 신청서에 필요사항을 기입한 후 제출합니다. 우편이나 관공서 창구로. 세 번째, 신청서 내용에 따라 은행이나 관공서 창구에서 지불을 합니다. 이런 식이면 마스크 두 장도 한 달 넘게 배포하는데 어느 세월에 할 것이냐? 이것도 배포 비용이 마스크처럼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것 아니냐는 비판도 있습니다. 그런데 경기 활성화가 아니고 극빈자를 구하려는 취지라면 화재 현장에서 살려달라고 하는 사람만 구한다는 건가요? 살려달라고 할 기력도 의지도 정보도 없는 사람들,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는 사람, 몰라서 신청서를 못 쓰는 사람들은 버리고 가는 건가요? 그래서 일본의 전직 후생노동부 장관이자 도쿄도지사였던 마스조에 요이치는 아베와 아소다로는 세습 금수저라서 부자이고 건강한 사람만 알고 있으니 저러는 것이다 라고 비판하고 있고, 오늘 일본에는 온통 저 얘기로 가득합니다. 미국은 백만 불 기준으로 소득 구간을 세밀하게 나누어서 집행을 하는데 장단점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나라도 칠십 퍼센트 소득으로 잘라서 줄 것이냐 모두 줄 것이냐로 아직 결정을 못하고 있는데 여러가지 다양한 의견들이 모두 일리가 있습니다. 경기 회복이던 저소득층에 대한 지원이던 합리적이고 신속하게 실행되길 바랍니다. 최근 일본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 일본 수준이 이 정도밖에 안 됐나 하고 놀랍니다만 우리는 일본 사례를 타산지석으로 저렇게는 하면 안 된다는 걸 배워야겠습니다. 그런데 일본처럼 저렇게 하기도 너무 힘이 드니까요.
한국은 지 일레븐에 들어가는 초강대국이면서 구 년 연속 혁신지수가 전 세계 탑 쓰리에 들고 있을 정도로 매년 혁신적인 성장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엔 아이티 산업이 있죠. 한국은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 다른 나라가 따라올 수 없는 아이티 강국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선진화된 전자정부 시스템 덕분에 신속하고 투명한 대응을 할 수 있었고요. 코로나십구 대응에 관한 앱이 빨리 개발돼서 우리 국민이 공적 마스크 수량이나 확진자 동선을 쉽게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아날로그 방식 때문에 곤욕을 치른 일본과는 많이 비교되는 모습이죠. 세계적인 과학저널 사이언스는 효과적으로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을 방법으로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디지털 추적 방식에 주목했습니다. 스마트폰 앱으로 확진자의 이동 경로나 접촉자를 확인하면 역학조사를 훨씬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서 더 쉽고 빠르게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빌 게이츠도 우리 기술에 꽂혔습니다. 빌 게이츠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투자를 아끼지 않는 만큼 케이티와 함께 감염병을 대비한 차세대 방역 연구를 진행하기로 한 겁니다. 이렇게 코로나 사태를 딛고 더 성장하고 있는 한국. 한국의 강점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일단 외국에서는 한국하면 아이티 강국을 먼저 떠올립니다. 그만큼 한국은 아이티 기술에 관련된 인프라가 잘 깔려 있는데요. 세계 최고 속도의 인터넷망은 물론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스마트폰 보급률을 자랑하고 있고 세대 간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사용 격차도 전 세계에서 가장 작다고 합니다. 사실 스마트폰 보급 시기만 보면 우린 다른 선진국에 비해 삼 년 정도 늦었는데요. 하지만 한국은 급성장의 아이콘답게 이제는 스마트폰도 세계 시장을 선도하고 있죠. 지금은 삼성의 갤럭시가 아이폰을 제치고 미국에서도 사용할 정도니까요. 게다가 한국은 스마트폰 같은 기기 제작만 잘하는 게 아닙니다. 구글 플레이 개발자 수가 전 세계 top 오 안에 들 만큼 소프트웨어인 앱 개발도 세계적인 수준이니까요. 한국은 모바일 공화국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생활의 많은 부분에서 스마트폰 앱을 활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은행, 주식과 같은 금융 서비스는 물론이고요. 배달이나 쇼핑 같은 생활 앱, 그리고 관공서 앱이나 법률 서비스까지 모두 앱을 활용하죠. 그런 한국의 앱들이 이제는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집콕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한국의 앱이 더 인기를 끌게 됐거든요.
게임 회사 넥슨과 컴투스가 만든 스마트폰 게임은 물론이고요. 우리가 잘 아는 카메라 어플 스노우, 캔디 카메라도 해외에서 반응이 아주 뜨겁습니다. 심지어 한국에서 인기가 없던 앱이 해외에서 더 인기를 얻는 경우도 있습니다. 먼저 안드로이드 폰 미러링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비즈는요. 전체 이용자의 구십 퍼센트가 외국인입니다. 한국의 소프트웨어 개발사 알서포트가 개발한 모비즈는 모바일 화면을 실시간으로 녹화할 수 있어서 전 세계 십 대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네요. 또 카메라 앱 레트리카도 브라질과 이탈리아에서 국민 카메라 앱이라고 불릴 정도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출시 이래 사억 이천만 다운로드 수를 기록한 레트리카는 백여 개의 필터와 에스엔에스 공유 기능이 심플하게 내장된 카메라 앱인데요. 현지인들에게 맞는 간단한 디자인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에누마는 구글과 유네스코도 해결하지 못한 전 세계 아동 문맹 퇴치를 위한 앱을 개발했습니다. 에누마는 이천십구 년 글로벌 러닝 엑스프라이즈 대회에서 공동 우승을 차지하면서 약 칠십억 원의 상금을 받아 유명해진 기업인데요. 에누마는 글로벌 다운로드 오백만을 기록하며 이십 개국 교육 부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에누마는 토도 수학과 토도 영어처럼 게임을 기반으로 아동들이 교사나 부모의 도움 없이도 기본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앱을 개발했고요. 정규 교육을 받을 수 없는 난민과 최빈국 아이들을 대상으로 간단한 숫자와 실생활에 필요한 언어들을 배울 수 있도록 한 앱도 개발했습니다. 구글 플레이 글로벌 총괄 라리사 폰테인은 한국 앱이 성공적으로 해외에 진출한 사례에 주목했습니다. 한국 앱이 전 세계에서 주목받는 건 한국 개발자들이 신기술이나 트렌드를 가장 발빠르게 도입하고 전 세계 어디서든 통할 수 있는 쉽고 일관성 있는 디자인 덕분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가 힘들어하는 요즘, 한국의 혁신성과 참신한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앱 덕분에 많은 사람의 삶의 질이 높아졌습니다. 한국의 아이티 기술과 앱 덕분에 행복하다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만큼 나날이 한국의 위상은 높아지고 있어요. 여러분도 우리나라 아이티 기술 덕분에 더 편하고 행복하신가요? 이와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 하시나요? 아이티 산업 관련 급등 종목이 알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아참! 제 또 다른 매력도 궁금하시다면 위에 동영상도 꾹 눌러주세요.